안녕하세요 여러분, 공스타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주변에 여러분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지, 여러분에게 관심이 있는 사람은 있는지, 여러분은 그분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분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한 전반적인 리딩입니다. 오늘 8시에 올라간 커뮤니티 게시물이 타로 개인 상담에 관한 것이기 때문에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읽어보시고 오픈 카톡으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네, 그럼 카드 뒷면을 보고 오늘은 카드를 한번 골라주세요. 시간 드릴게요. 네, 왼쪽에서 첫 번째 카드를 고르신 분들 카드 한번 오픈해 볼게요. 네, 여러분 카드를 일단은 보니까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일단 여러분을 좋아하고 있는 사람이 있기는 있어요. 있기는 있는데 어떤 느낌이냐면 여러분을 진짜 멀리서 정말 바라만 보다가 아, 나 얘랑은 안 되겠지, <laughs> 안 되겠지 하고 본인의 마음 결론을 이미 내렸어요. 그러니까 여러분한테 다가올 생각은 없는 거야. 왜냐면 정말 여러분을 연예인처럼 쳐다보다가 아, 저렇게 빛나는 사람이랑 내가 만날 수 있겠어? 절대 안 되겠지 하고 이제 여러분을 완전 외면하고 떠났어요. 어떤 사람이냐면 일단 전체적으로 보자면 되게 로맨틱한 사람이고 사랑이 넘치는 사람이면서 본인 자신에 대한 잣대는 되게 엄격한, 그러니까 좀 멋있는 사람인 거죠. 되게 관대해요, 남들에게. 엄청 따뜻한 사람이고 이성적으로 봤을 때도 이해심이 많고 이런 부분들이 좀 도드라진 사람이라고 본다면 본인 자신의 내면에 대해서, 그러니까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엄청 객관적으로 판단하는 편인 거죠. 그러니까 남들한테 유하고 본인에게 엄격한 사람의 표본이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진짜 사랑이 넘치는 사람이라서 아마 배려도 되게 많고 여러분이랑 같이 지내면 여러분은 아마 되게 만족하셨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는데, 지금 현재 상황만을 봐서는 여러분이 이분한테 관심은 전혀 없으신 것처럼 보여요. 일단은 첫 번째는 누군지 알고 계시는 것 같은, 알고 계시는 분일까? 그걸 일단 볼까요? 여러분이 이분을 알고 있을까? 왜냐면 여러분은 모르는 사람인데 그냥 혼자 좋아하는 걸 수도 있잖아요, 이분이. 그러면 한번 볼게요. 과연 내가 아는 사람일까? 아니면 내가 모르는 사람일까? 내가 이 사람한테 일단 관심은 확실히 없는데 내가 알면서 관심이 없는 걸까? 아니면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일까에 대해서 볼까요? 아는 사람? 모르는 사람. 모르는 사람일 확률이 더 큰데? 다시. 모르는 사람인데? 여러분이 모른다. 이 사람을 몰라요. <laughs> 여러분은 눈에 불을 켜고 찾아보셔야겠는데요, 이분을? <laughs> 그래서 이런 모습들이 좀 나왔나 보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분을 모르고 계시기 때문에 아마 지금 이 나온 카드들은 딱 봐도 여러분이 모르시는 것처럼 보이긴 했지만 여러분의 심리 상태를 좀 반영한 걸 수도 있어요. 아, 정말 내 짝 어디서 찾냐. 나 진짜 그냥 연애 못하고 이렇게 죽도록 일만 해야 되는 건가? 이렇게 생각하고 계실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분을 제가 봤을 땐 좀 찾아 떠나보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지금 너무 열정적으로 여러분의 일만 자꾸 생각하시다 보니까 주변에 눈을 돌릴 만한 그런 여유가 없으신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지금 여러분이 심적으로 그렇게 여유가 넘치는 상황이 아니라서 누가 내 옆에서 날 좋아해도 내가 눈치를 못 챌 확률이 훨씬 크거든요. 그래서 이분은 제가 봤을 때 인성적으로나 이런 부분이 전혀 나쁘지 않아요. 너무 괜찮으신 분이고 아마 그냥 제가 외모를 보는 건 지양하고 있지만 외모도 되게 훤칠하고 괜찮으신 분일 것 같아요. 누군가에게든 잘생겼다 못생겼다를 떠나서 되게 호감을 살 것 같은 인상을 가지신 분이라고 할까요? 근데 이제 이분은 이제 여러분한테 안 다가가겠다고 이미 마음을 먹었어요. 자기는 이제 여러분한테서 떠나가겠다. 나는 너를 멀리서만 지켜보겠다. 이제 마음 접겠다라고 생각을 하신 상태거든요, 이미. 얼마 안 되신 것 같아요, 그 결론을 내리신 지가. 그래서 글쎄요, 여러분이 이분을 눈치챌 만한 가능성도 좀 희박한 것 같고, 이런 경우에는 그냥 없는 인연이라고 보는 게 맞을까? 어떻게 보는 게 좀 더 좋을까요? 한번 추가 카드로 오라클 카드를 뽑아서 이럴 때 쓰라고 있는 엔젤 앤서 카드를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의 천사가 여러분께 해드리는 조언을 한번 들어보도록 합시다.
더 많은 정보를 얻어보래. 직관에 따라보래요. 더 많은 정보를 얻으라는 거, 그리고 직관에 따라보라는 거를 얘기하는 거 보니까 뭔가 여러분이 너무 좀 촉각을 곤두세우라는 거죠. 너무 여러분의 이 약간 경주마처럼 여러분의 일 혹은 여러분의 공간에만 집중하지 마시고 주변 사람들을 더 많이 살펴보고 주변을 더 지켜보시면 아마 이분이 누군지 좀 아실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냐면 일단 키는 좀 클 것 같고요. 평균보다. 여러분보다 나이가 한두 살 정도 많을 가능성이 좀 있고, 그리고 인상이 되게 좋아요. 잘 웃기도 하고, 그리고 좀 눈에 띄는 외모를 가지고 계실 확률이 높아요. 누군가에게든 호감을 사실 만한 얼굴, 그리고 대화를 해보셨을 때도 되게 다정하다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정도 정보를 제가 드렸으니까요. 이제 여러분이 여러분 주변에서 더 많은 정보를 얻어서 여러분의 직관에 따라서 한번 찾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첫 번째 카드 리딩 마치도록 할게요. 왼쪽에서 두 번째 카드 고르신 분들 카드 한번 오픈해 볼게요. 여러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전체적으로 뜬 게 재회운이네요. 여러분을 짝사랑하고 있는 사람은 여러분과 사귀었던 사람일 확률이 높고요. 사귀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여러분과 썸을 탔던 사람이라든지 어쨌거나 감정 교류가 거의 연인 정도로 있었던 사람일 것 같아요. 그 사람이 현재 상황은 지금 멈춰 있는 데다가 여러분으로부터 도망쳤다는 생각, 그리고 여러분과의 관계가 뭔가 좀 많이 어그러졌다라는 생각에 되게 힘들어하고 계신 것처럼 보이고, 겉으로 봤을 때는 지금 열심히 뭔가 본인의 일에 집중하시고 워낙 성실하신 분이다 보니까 괜찮아 보일 수도 있다라고 얘기하거든요. 하지만 마음속에는 여전히 여러분에 대한 생각에 좀 잠을 못 이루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인지 이제 여러분의 모습들에도 이 사람과 괜찮았던 과거, 그리고 아주 힘든 현재, 그리고 결국 재회하게 되는 미래가 드러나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여러분은 이분과 다시 만나고 싶으신 생각이 꽤 있으신 것 같아요. 이분도 사실 여러분에 대해서 계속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을 더 일 쪽으로 좀 내몰 수도 있어요. 이 사람과 더 만났던 그런 행복한 시간을 자꾸 생각하고 싶지 않기 때문에 자꾸 뭔가 일을 하신다거나 열심히 본인의 어떤 직업적인 부분들에 있어서 노력을 해보신다거나 자기 개발에 힘쓰신다거나 이런 모습들이 보일 수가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을 계속해서 생각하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여러분을 여전히 짝사랑하고 있다는 거, 이건 짝사랑이죠. 여러분이 똑같이 그분을 좋아하고 있다고 해도 이건 짝사랑이죠. 둘이 사귀는 게 아니니까. 어쨌거나 행맨카드가 나온 걸 보니까 현재 상황에서는 일단 멈춰있는 관계들, 그리고 뭔가 해결할 수 없는 관계. 하지만 행맨카드는 사실 이 사람이 언제까지고 여기 이렇게 매달려 있을 수는 없거든요. 그리고 이 지퍼가 뜻하는 건 이제 이 지퍼 뒤에 보이면 하늘이 보이시죠? 이 지퍼를 내리게 되면 사실 맑은 하늘이 나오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우거진 풀숲에 내가 앞을 모르는 것처럼 고심하느라고 내가 지금 이렇게 거꾸로 매달려 있지만 사실 조금 있으면 이 지퍼가 풀어지면 되게 뻥 뚫린 하늘로서 뭔가 이 문제 해결점을 찾을 수도 있겠다라는 어떤 희망적인 생각이 좀 든다고 할까요? 그러면 이분이 다가오실까? 다가오실까? 우리가 관계가 해결이 될까요? 그거에 대한 리딩을 좀 한번 추가적으로 해볼게요. 이분의 행동 2주, 4주, 6주. 일단은 한 4주 내로는 연락이 오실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네요. 제가 완전히 행동력의 반경에서만 보았는데 에이스 펜타클 카드는 시작의 의미를 가지고 있기도 하지만 사실 굉장히 강력한 안정감의 의미를 가지고 있기도 해서 살짝 저는 애매하다라고 봐요. 저의 임상에 있어서 이 카드가 나온 경우에 나를 좀 가둬놓는 경우도 있었고 그냥 있는 곳에서 움직이고 싶어하지 않는 모습들도 많이 보였기 때문에. 하지만 완즈 카드, 완즈의 여왕 카드 같은 경우에는 확실한 행동력을 좀 보여주기도 하고 여러분께 좀 다가가고자 하는 마음, 그리고 누군가를 좀 열렬하게 좋아하는 마음을 뜻하기도 하기 때문에 여러분께 다가오실 만한 가능성이 4주 이내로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두 번째 카드 리딩 마쳐보도록 할게요. 왼쪽에서 세 번째 카드 고르신 분들 카드 한번 오픈해 볼게요. 여러분이 이분을 아시는 것 같고 일단 여러분이 이분을 좋아하지는 않더라도 호감 정도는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이 사람 진짜 똑똑한 사람이고 이 사람 되게 다정한 사람이기도 하면서 뭔가 나랑 같이 있으면 뭐 우리 집처럼 마치 내 가족처럼 되게 안정감을 주는 사람이야. 그리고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기반이 너무 탄탄해서 사실 같이 이야기하다 보면 참 지적인 사람이다라는 생각이 좀 든다라고 할까요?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것 같고, 그리고 이 사람의 약간 그 여유로움, 그리고 약간 능글맞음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이 좋게 생각하는지 나쁘게 생각하시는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그 정도로 생각을 하고 계시네요. 이분을 이제 아시는 분인 건 확실한 것 같고 사실 이분이 여러분과 친구일 것 같다라는 그런 어떤 사인을 여기서도 좀 보내주시긴 했어요. 같이 노는 거 재밌어. 너랑 같이 있는 거 재밌어 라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분의 카드에서 봤을 때 여러분을 생각하는 마음이 되게 좀 강렬하다라고 할까? 칼의 여왕 카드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똑똑하고 이성적인 여성을 나타내거든요. 이 리딩을 보시는 분들이 여성일지 남성일지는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여러분에 대해서 되게 단호하면서도 똑똑하고 자기 일 열심히 하고 엄청 혼자서도 쟤 잘 살 사람이야. 어디 사막에 던져놔도 쟤는 먹고 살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사실 되게 많은 사람들이 있어도 여러분만 보일 정도로 사실 여러분한테 관심이 많아요. 여러분한테는 첫눈에 반하셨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관심이 많으신데 사실 그걸 겉으로 티를 내시는 것처럼 보이지는 않고 이분의 성격상 되게 워낙 좀 약간 몽상가적인 기질이 좀 있으시기도 하고 되게 특이한 얘기 많이 하시면서도 좀 소심하고 상처도 있어가지고 이걸 겉으로 드러내실 것 같은 스타일 아닌데, 근데 이제 스타카드가 나왔다는 건 보통 연예인한테 많이 나오는 카드거든요. 자기 자체가 빛나는 사람, 여러분을 태양으로 바라보고 있는데 본인이 별이라는 건 되게 잘 어울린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분이 생각하셨을 때요. 어쨌거나 여러분과 단둘이 친구인 것 같진 않고 중간에 껴있는 친구들도 좀 많을 것 같은 느낌? 이분은 사실 인싸 같은 기질을 가지고 계신 건 아닌데 주변에서 사람들이 그냥 얘를 좋아할 것 같은 느낌? 이분을 좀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냥 아, 쟤 되게 외모도 좀 출중하고 어딜 가나 좀 눈에 띄고 이렇게 얘기하실 것 같은데 사실 본인의 내면은 그렇게 많은 사람들과 어울리는 걸 그다지 좋아하지 않으시고 혼자 있는 걸 더 좋아하실 뿐더러 자기 목표도 확실하고 하기 때문에 자기의 어떤 목표를 위해서 되게 열심히 노력을 하는 것이지 그 주변의 인맥을 관리하거나 이런 것에 관심이 많아 보이시는 모습은 아닌데 사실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이분이 아마 여러분 옆에 계시다면, 여러분과 좀 오래 친구를 하셨다면 여러분은 이분이 뭐 여자친구 남자친구를 사귀는 모습을 본 적이 없으실 수도 있어요. 아니면 보셨다고 하더라도 되게 심하게 헤어져가지고 상처를 크게 받고 그 이후로는 절대 나 이제 여친 안 사귀어, 절대 남친 안 사귀어 이렇게 이야기하는 걸 들으셨다라거나 좀 이럴 만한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 쉽게 다가가지도 못할 것 같은 모습들인데요. 왜냐면 여러분과 본인 간의 관계도 언젠가 끊어질 거라고 좀 생각을 하신다고 할까? 예를 들자면 끝이 무서워서 시작을 하지 못하는 케이스 같은 거죠. 왜냐면 이분은 이미 어떤 인간관계에 있어서든 혹은 연인관계에 있어서든 크게 상처를 받으신 적이 있어서 이 상처를 좀 감추려고 노력하시다 보니까 주변에 누군가랑 깊게 사귀는 것을 좀 좋아하지 않으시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이분이 어쨌거나 여러분만 지금 바라보고 있긴 하고 여러분을 되게 좋아하시는 것처럼 보이기는 하니까 언제쯤 다가올 수 있을지, 우리 관계가 언제쯤 좀 진전이 될지에 대한 추가 카드를 3장 정도 뽑아볼게요. 2주, 4주, 6주에서 2주, 4주, 6주. 지금 카드로만 봤을 때는 사실 반반인데 2주 안에 행동을 하실 수도 있지만 뭔가 마음의 결정을 내려서 행동을 하실 수도 있지만 4주 이상 넘어가게 되면 조금 힘들어 보이거든요. 4주까지도 열심히 나에게 다가오려고 한다, 마음을 결정하고 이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 사실 4주 이상이 되면 내가 갈피를 잘 잡지 못하고 그냥 아 이제는 안 되겠어, 뭔가 타이밍을 놓쳤어 라고 생각을 하시는 모습이 좀 크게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2주에서 4주 안에 더 가능성이 높은 건 2주 안에 마음을 결정하고 나에게 조금이나마 다가오게 되신다. 이건 사실 되게 열정 넘치는 카드라서 엄청 막 이렇게 다가닥 다가닥 달려오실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여기까지 세 번째 카드 리딩 한번 맞춰보도록 할게요.
왼쪽에서 네 번째 카드 고르신 분들 카드 한번 오픈해 볼게요. 네, 여러분 카드를 이제 전체적으로 보니까 이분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을 좋아한다라고 보기보다는 여러분이 참 대단한 사람인 건 알고 있어요. 여러분이 참 멋있는 사람이고 참 능력 있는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 다가갈 수 없는 걸까요? 약간 재보는 느낌? 그냥 뭔가 좀 절제하는 느낌이네요. 여러분과 뭔가 어떻게 보면 아주 가까운 사이의 사람은 아닌 것 같고 여러분의 능력치를 구경할 수 있는 정도의 사람, 주변 사람인 건 맞겠죠. 근데 여러분을 보니까 여러분은 관심이 없어, 이 사람한테. 여러분은 전혀 이 사람한테 관심이 없고요. 그냥 여러분 본인의 커리어, 본인의 모습에 더 집중을 하시는 모습들이 많거든요. 내 어떤 지식들을 쌓아가는 것, 나의 가능성을 넓혀가는 것, 이런 것에만 좀 관심이 있으신 것 같고 상대분한테는 전혀 관심이 없으신데요. 이분은 조용히 계신가 봐요. 아니면 이분이 여러분한테 한두 마디 이렇게 추파를 좀 던져봤는데 여러분이 아는 체도 안 했대요. 그냥 본 체도 안 하고 쟤 뭐야 이러고 <laughs> 지나가 버린 것 같은 느낌? 여러분이 여러분 본인에게 집중하느라 아마 주변 사람들에겐 신경을 잘 쓰지 않으시는 타입인 것 같아서 그런지 이분이 여러분의 커리어, 여러분의 이런 멋진 모습들, 능력 이런 부분에 있어서 100% 인정. 근데 아니야. 이 사람한테 다가갈 때가 아니고 다가가기 좀 힘들어. 이렇게 좀 자신의 마음을 절제하시는 모습들이 좀 나타나 있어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어떤 사람이냐면 여러분과 같은 어떤 일터에서 일을 하시는 분일 수도 있고 어쩌면 여러분의 능력적인 부분을 구경할 수 있는 사람이니까 그런 분일 수도 있겠죠. 변화에 되게 발빠르게 적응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일처리가 되게 빠릿빠릿하고 어쨌거나 좀 민첩한 성향의 사람, 눈치가 빠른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이분은 좀 마음속에서 자기 혼자 결정을 내리는 스타일이라고 할까? 겉으로 뭔가를 많이 드러내는 사람이 아니고 눈치를 되게 잘 봐요. 눈치를 잘 보니까 사람들이 쟤 언제 저런 것까지 다 알았대? 이렇게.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 사람을 잘 모른다고 하더라도 이분은 여러분에 대해서 되게 꿰뚫어보고 있을 수도 있다는 거죠. 관찰력이 좀 좋으신 분 같고 본인 마음속에서 이미 다 아, 이 사람이 이런 사람이다, 저 사람 저런 사람이다 결론이 다 끝났거든요. 뭐 아니면 도예요. 마음에 드는 건 완전 마음에 드는 거고 마음에 안 드는 건 완전 마음에 안 드는 거야. 그래서 사실 망설임이 없는 사람일 가능성이 높은데 여러분에 대해서는 아직은 지켜보고 있는 모습이 좀 보이는 거를 보니까 되게 심사숙고하게 생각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런 분처럼 보이진 않거든요. 그렇게 결정에 있어서 오랫동안 시간을 끄시는 분 같진 않아서 마음의 크기가 그렇게 크지 않다라고도 볼 수 있겠고, 그게 아니라면 여러분을 계속 봐도 모르겠는 거지. 이 사람이 능력적으로 괜찮은 사람인 건 알았는데 성격적으로 혹은 다른 부분에서 어떤 사람일까 계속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부분도 좀 보이죠. 그리고 이분은 사실 이렇게 민첩하고 빠르고 눈치 빠르게 행동할 수 있는 이유는 이분이 말실수 같은 거 많이 하셨던 분이래요. 옛날에 내가 이렇게 행동하게 된 기반에는 나의 그 후회와 소심함이 자리 잡고 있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뭐 쓸데없는 말 해가지고 실수했다든지 뭐 남들한테 눈칫밥 먹었다든지 이런 적이 좀 있으셨던 것 같아요, 예전에. 그래가지고 이런 이제 습관을 좀 가지게 되신 것 같고, 밖에다 티내기 전에 본인 마음속에 이미 다 결정을 하고 나서 통보하는 식의 그런 성격을 좀 가지게 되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이제 우리 사이의 관계가 2주에서 6주 사이 안에 진전이 될 수 있는 관계일까? 라는 걸 좀 봐볼게요. 그러니까 6주 정도면 한 달 좀 넘어서죠. 그 안에 진전이 있을 것 같은 사실 그런 관계는 좀 아닌데, 2주, 4주, 6주. 여러분한테 살짝 들이댔다가 <laughs> 살짝 들이댔다가 여러분 반응이 없으면 계속 계속 뭔가 지켜볼 것 같은 느낌? 여러분 인스타도 좀 찾아보고, 여러분 카톡 프로필 뮤직 바뀌었나 뭐 이런 거 보고, 아 너무 음침한가? 어쨌거나 여러분을 좀 지켜볼 것 같아요. 4주 안으로 행동하지 않으실 경우에는 그냥 그래도 여러분한테 뭐 거절을 당할 정도로 들이대실 것 같진 않고, 그냥 조금 들이대봤다가 여러분 반응이 없으면 계속 지켜보는 거죠. 또 다시 약간 언제까지 이렇게 지켜보기만 하실 건지. 4주 정도 안에 여러분한테 막 말을 걸어온다든지 되게 뭐 <laughs> 시덥잖은 농담을 하면서 좀 재밌게 얘기해 보려고 한다든지 이런 경우가 분명히 있을 수 있을 것 같으니까요. 여러분도 한번 주위 사람들을 좀 봐주시길 바래요. 여러분이 지금 너무 관심이 없으니까 더 눈치를 채기가 어려우실 수도 있거든요. 여기까지 네 번째 카드 리딩 마쳐보도록 할게요.